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현대캐피탈 한국전력 배구와 관련하여서 현캐는 대한항공의 셧아웃 패배를 당했는데 한전은 삼성 상대로 승점 3점을 따내며 선두권을 추격 중입니다. 현캐는 2연승 이후 대한항공전을 내주며 상승세가 꺾였는데 한 세트에서 줄곧 앞서가며 세트를 가져가는 듯 했지만 상대 아포짓 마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전광인이 서서히 폼을 끌어올리고 있고 히메네스가 프로답게 마지막 불꽃을 태우고 있습니다. 허수봉이 최근 공격 성공률이 다소 떨어졌지만 리그에서 손꼽히는 윙스파이커로서 빠르게 폼을 끌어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한전은 40점을 합작한 다우디와 서재덕을 앞세워 연패를 벗어났고 최근 다소 주춤했었는데 결국에는 다우디가 살아나니 팀도 승점을 따낼 수 있었습니다. 신영석과 박찬웅 등은 중앙에서 상대방의 공격을 잘 차단했고 임성진도 최근 경기력이 나아지고 있습니다. 서재덕과 신영석 등 중심에서 축이 탄탄하기에 언제든 상위권 진입을 노릴 만한 팀입니다. 현대캐피탈 한국전력 이 두 곳에 있어서 현캐의 선전을 보는데 전광인이 서브와 수비 퀵오픈 등 다양한 방법으로 팀이 기여하며 경기력을 끌어올렸고 허수봉이 상대 사이드를 공략할 수 있게 됩니다. 한전 상대로 약했던 건 사실이지만 지금은 전광인이 돌아온 상태에서 나서는 경기기에 지금과는 다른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히메네스의 공격 집중력이 높다는 점도 감안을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현대캐피탈 팀은 삼성화재와 OK금융그룹을 연달아서 3대0으로 꺾고 꼴찌 탈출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1위 대한항공을 만나고 난 후에 0대3으로 무너지게 되면서 한계를 절감해야 했습니다. 전광인 선수가 예비역 신분으로 복귀를 하면서 히메네스, 전광인, 허수봉으로 이어지게 되는 리그 최고 수준의 삼각의 편대를 구성하게 되는데 성공을 하였는데 대한항공에 비할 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전광인 선수의 합류가 뚜렷한 전력 보강 요인임을 확실하게 하고 있고 블로킹과 리시브가 좋은 현대캐피탈 팀이 공격진 보강에 성공을 했다는 건 향후 전망이 매우 밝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한국전력은 직전 경기에서 꼴찌 삼성화재 팀을 잡고 난 후에 3연패 탈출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큰 의미를 두기에는 어려운데 최근에 전반적인 폼이 떨어져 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인데 다우디는 시간이 지나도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독보적인 블로킹이 한국전력팀의 최대 강점인 반면에 팀 공격 성공률은 리그 꼴찌입니다.
현대캐피탈 한국전력 배구 시즌 상대 전적은 현대캐피탈이 3전 전패로 일방적인 열세를 보이고 있는 중이며 1라운드는 용병이 빠진 가운데 블로킹에서 3대 15로 학살을 당하면서 셧아웃 패배를 당했습니다. 2라운드는 허수봉과 히메네스가 좋은 활약을 펼쳤으나 끝내 풀세트 승부 끝에 2대3으로 졌습니다. 그리고 3라운드는 또다시 히메네스가 빠진 가운데 1대3으로 밀렸습니다. 2라운드의 경우에는 5세트까지의 득점 합계는 110-108 현대캐피탈이 오히려 더 많았습니다. 용병만 있으면 쉽게 지지 않는다는 뜻이며 지금은 전광인 선수까지 더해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올 시즌 현대캐피탈은 홈경기에서 유독 강점을 보여왔으며 홈팀 현대캐피탈의 역배당 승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현대캐피탈은 직전 경기 12월 30일 원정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0대3 패배를 기록하였는데 이전 경기는 홈에서 저축은행 상대로 3대0 승리를 하였습니다. 2연승이 중단이 되는 패배가 나왔는데 시즌에서는 8승 11패 성적입니다. 대한항공을 상대로 하여서는 히메네즈 전광인이 분전을 하였지만 허수봉의 공격이 계속해서 차단을 당하고 있고 한 세트 듀스 접전에 있어서 밀리게 된 것이 분위기 싸움과 관련하여서 악재로 작용이 되었던 경기였습니다. 교체적인 자원으로 활용이 된 문성민 카드도 반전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현대캐피탈 한국전력팀 서브 최하위 팀의 문제점이 나타나게 되면서 서브 에이스를 기록하지 못하고 상대에게 46.37%의 리시브 효율성을 허락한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목적타 서브의 정확도까지 떨어지면서 중앙에서의 속공과 좌우 날개 공격 그리고 중앙 파이프 공격까지 4개의 공격적인 루트를 사용하게 된 상대방의 공격을 3명의 블로커가 차단을 할 수 없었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다음으로 한국전력은 직전 경기 1월 1일 홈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3대1 승리를 하였습니다. 이전 경기 손해보험 상대로 1대3 패배를 하였고 3연패에서 벗어나게 되는 승리가 나왔는데 시즌 11승 8패 성적입니다. 삼성화재를 상대로는 44.44%의 만족을 할 수 있는 리시브 효율성을 기록하였습니다. 신영석이 5개 DOD 4개를 기록을 한 것을 포함을 하여서 총 14개의 블로킹을 기록을 하면서 블로킹 1위 팀의 위엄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DOD 신영석 이외에도 서재덕, 임성진까지 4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을 하였고 높은 타점을 유지를 하는 모습을 보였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서브와 범실 싸움과 관련하여서 모두 우위를 점령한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DOD가 올 시즌에 있어서 연속하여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